예, 오늘은 어, 말레이시아 My Second Home 프로그램에 관련돼 가지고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물론 이제 에이전트에 신청해 가지고 이렇게 맡겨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에, 여기서 어, 살펴보는 이유는 각자 우리가 셀프로 신청하는 방법을 어, 모색해 보기 위해 가지고 지금 아, 스터디를 하고 있고 어, 제가 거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이제 말레이시아 정부에서 운영하는 말레이시아 Second Home 프로그램 홈페이지에 가셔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자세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누구나 이제 다 이렇게 셀프로 이렇게 신청할 수 있는 그런 모든 정보가 다 있고 거기에 안내 지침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 누구나 다 할 수 있다. 이제 누구나 다 할 수 있을 겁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기준으로 해가지고 오랫동안 영어 교육도 받았고 그러기 때문에 여기서는 모든 업무를 영어로 이렇게 하고 그러기 때문에 별 어려움 없이 이렇게 진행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제 홈페이지에 보면, 홈페이지 보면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공식 홈페이지 도메인은 mm2h 점 gov 점 mi. 그래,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government에서 이렇게 운영하는 그런 사이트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홈페이지에 가면은 세컨 홈에 관련돼 가지고 모든 정보가 거기서 어, 나와 있고, 거기서 이제 모든 업무를 진행하는 어, 그런 어, 정부의 산하 기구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가시면 Contact Us에 가면은 어, 거기 진행하는 어, 주소도 있고, 거기에 연락할 수 이메일 어드레스, 전화번호, 모든 어, 컨택 정보가 거기에 다 있습니다. 여기죠. Contact, Contact Us 여기 가서 보시면은 전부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이렇게 살펴보시면은 별로 어렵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전체적인 전체적인 스텝을 보면은 어, apply now 여기 가셔가지고 step to apply 여기를 누를 그 클릭을 하시면은 어, 이런 어, 전체적인 flow, 어떻게 전체적인 flow가 진행이 된다는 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스텝 일에서 이제 준비를 한다는 거죠. Submission은 제출하기 위한 준비를 하는 게 이제 뭐냐면은 그 옆에 옆에 이쪽에 보면은 전부 다 그 폼 양식이라든가 정부에서 제공되는 양식이 다운로드 받을 수 있도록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양식을 채워 가지고 이렇게 채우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준비가 다 돼 있으면은 이제 어플리케이션을 준비해 가지고 보내는 단계. 예, 보내시면은 이제 예, 말레이시안 정부에서 검토하고 그래 가지고 약 구 개월, 육 개월에서 한 뭐 구 개월 정도 걸리면은 조건부 승인을 받습니다. 조건부 승인을 받아 가지고 이제 예, 우리가 아, 신청할 수 있는 그 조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조건부 승인서를 받아 가지고 말레이시아에 가셔 가지고 이제 말레이시아에 가가지고 그 나머지 서류들, 그러니까 엠엠투에이치 비자 신청서라든가 아니면은 아이엠 십이 폼 관련된 거, 아니면은 은행 잔고 증명, 아니면은 건강검진, 건강 health check, 어, 건강보험료를 내 가지고 이제 에, 모든 폼을 완성해 가지고 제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출을 하시면은 약 한 달 정도 되면은 어, 엠엠투에이치 비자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민국에 가가지고 여권을 수령하시면 되겠죠. 어, 이민국에 가셨을 때는 여기 말레이시아 이민국도 보면은 굉장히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 굉장히 많은 시간을 기다려야 되고 또 이제 에, 각종의 폼이 폼에 맞는 뭐 그런 서식이 준비가 안 됐다거나 그러면은 빠꾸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걸 감안해 가지고 어, 어, 하시면 되는데, 될 수 있으면은 아침 빨리 가가지고 어, 빨리 이런 시간 안에 신청하면은 기다리는 시간을 많이 줄일 수 있는 게 말레이시아 이민국 현실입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빨리 가셔서 이렇게 에, 신청을 하시는 게 좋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 홈페이지 옆에 가면은 그 거의 모든 페이지에 나옵니다만은 어 이렇게 말레이시아 정부에서 제공하는 제공하는 어, 폼들이 여기 전부 다 보면 아크로바트 파일로 이렇게 예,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다운로드 받아 가지고 다운로드 받아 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대충 이렇게 가지수, 우리가 제출해야 되는 서류 가지수를 세 보니까 열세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말레이시아 정부에서 요구하는 그런 폼들을 충실히 이렇게 작성해 가지고 이렇게 보내시면은 음, 되겠습니다. 되, 되겠는데 이제 뭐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다. 그렇게 이제 에, 판단이 되고, 이제 개인이 직접 하는 그 코너도 있고 아니면은 에이전트, 에이전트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에, 신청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일례로 제가 말레이시아 second home 엠엠투에이치 신청해 가지고 이렇게 오신 분들의 의견을 들어보니까 이제 그분은 에이전트를 통해 가지고 하셨겠죠. 하셨는데 이제 뭐 그 비용이 한 뭐 한 삼백만 원 정도 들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보통 뭐 그 에이전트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신청을 하려면은 한 뭐 대충 한 삼백만 원 정도 경비가 소요되는 걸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이제 뭐 에이전트마다 약간 다를 수도 있겠죠. 다를 수도 있는데 이제 에, 에, 그 정도 이렇게 경비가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뭐 그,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비싸다고 생각하면 비쌀 수도 있는데, 그 이게 굉장히 오래, 오랜 기간에 걸쳐 가지고 이렇게 일이 완성이 되기 때문에 그 비용도 뭐 그렇게 많은 비용이라고 저는 뭐 생각이 들지는 않습니다만은, 이제 우리가 여기서 연구를 하는 거는 셀프 신청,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이렇게 신청하는 방법을 모색하기 위해서 우리가 스터디를 하는 거고, 이제 한번 도전해 보는 것도 뭐 별, 별 어려움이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홈페이지 옆에 가시면은 그 신청할 수 있는 폼이 이렇게 있는데, 이제 다운로드 받아 가지고 어 신청하시면 되겠고, 그 홈페이지를 쭉 둘러보면은 뭐 어, 에이전트 관련된 사항도 나와 있고, 뭐 말레이시아 정부에서 이렇게 에, notice, 그러니까 announcement, 뭐 하고 싶은 얘기 뭐 이런 것들, 그런 것도 있고, 엠엠투에이치를 신청했을 때 베네핏이 뭐가 주어진다 뭐 이런 것도 나와 있고 그렇습니다. 뭐 이제 베네핏이라고 그러면은 뭐 이제 에, 말레이시아 세컨 홈 비자를 가지고 있는 사람도 말레이시아 정부에서는 준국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말레이시아 국민이 누릴 수 있는 모든 어, 그런 베네핏을 거의 같이 누리신다고 보, 보면 되겠습니다. 뭐 보면 되겠는데, 이제 크게 우리가 이용할 수 있고 현실적인 게 보면은 의료 서비스. 의료 서비스는 말레이시아는 보면은 이제 그 말레이시아 정부에서 이렇게 제공하는 의료 서비스가 있고, 아니면은 프라이빗 개인 어, 어, 의료 의료 서비스, 그런 보험에 의해 가지고 제공되는 의료 서비가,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좋은 질의 서비스를 받으시려고 그러면은 어, 프라이빗 어, insurance 보험을 가입하셔가지고 의료 혜택을 이렇게 받으시는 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말레이시아 국민들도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어느 정도 금전적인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전부 다 private insurance 의료보험을 가입해 가지고 거기로부터 혜택을 받아 가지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지 않고 이제 여유가 안 된 사람들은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정부에서 제공하는 그 의료 시설들을 이용해 가지고 저렴하게 이렇게 이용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생각보다 정부에서 제공하는 그런 의료 서비스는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뭐 거기 가면은 이제 뭐 그 의료 질은 약간 떨어진 듯 하기는 하지만은 그 정부에서 풀로 이렇게 서포트를 합니다. 뭐 의학이라든가 아니면은 어, 어, 병원 어, 설비 뭐 이런 것들이 갖춰질 만큼 어느 정도 갖춰져 있어 가지고 풀로 이제 그런 그 어, 정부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서 온 사람들을 위해서 풀로 이렇게 지원은 합니다. 그래서 뭐 그런 대로 괜찮다. 그런 대로 괜찮고, 이제 보면은 그 연세 들고 그러신 분들이 이제 뭐 가족도 많지 않고 그랬을 때 이제 몸과 심신이 아팠을 때 이렇게 병원에 와가지고 몇 달, 며칠씩 이렇게 아니면은 한 달 이렇게 쉬었다 쉬는 개념으로 이렇게 오셨다가 이렇게 가는 경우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뭐 우리나라 국립의료원 수준 정도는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훌륭한 의료 서비스가 제공되는 거는 아니고요.
그래서 이제 이 홈페이지를 이렇게 쭉 살펴보시면은 그 말레이시아 세컨 홈 정책에 관해서 이해를 충분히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여기를 보시면 모든 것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간 나는 대로 여기 한번 어, 이 홈페이지를 이렇게 서, 살펴보시면은 뭐 전반적인 거를 이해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영문으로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영문으로 어, apply direct, direct with us, 개인이 신청하는 방법이 이, 나와 있습니다. 예, 나와 있는데 이제 대략의 열세 가지 서류에 의해 가지고 신청하는 거, 그런 이제 단계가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는데 이제 이렇게 보면 영문으로 이렇게 설명되어 가지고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는데 이제 우리는 한글본, 한글본으로 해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단계를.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준비해야 된 서류는, 구비 서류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제 신청사, 신청자 레터, 이거는 이제 뭐 그 에이전트를 통해 가지고 하는 그런, 어, 그런 서류입니다. 서류이고 이제 우리가 개인적으로 해야 될 때는 어, 영문 이력서, 영문 이력서를 예, 작성을 해가지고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이제 뭐 일반적인 뭐 우리 영문 이력서, 학력, 경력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권 사진, 각각 개인당 각각 가족 구성원, 신청자 육 매씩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권 사진을 가족과 신청자, 그리고 여권 사본, 여권 사본은 신청자 가족 모두를 전 페이지를 이렇게 카피를 해가지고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를 하시면 되는데 이제 에, 여권은 그렇습니다. 여권은 어, 우리가 아, 엠엠투에이치를 신청하실 때는 어, 최대한 많은 기간이 남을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왜냐하면은 나중에 엠엠투에이치 비자를 받았을 때 여권에 남은 기간이 짧으면은 다시 이제 그 여권이 갱신될 때 비자까지 이렇게 같이 갱신해야 되는 그런 그 불편한 상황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엠엠투에이치 비자를 받을 때는 여권 유효 기간이 최대한 많이 남을 수 있는, 남을 수 있도록 그런 여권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 게 가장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권, 여권을 주한 말레이시안 대사관에 가가지고 이제 여권을 제출을 해가지고 컨펌을 한번 받는 그런 절차를 밟아야 되겠습니다. 어, 영사, 영사 공적 증명이 필요하네요. 어, 신여권 발급이 일 년 미만일 경우는 구여권, 그러니까 구여권에서 이렇게 여행했던 그런 히스토리들이 필요해서 그 여권 사본까지 이렇게 예, 필요하다, 이런 얘기입니다. 신청 서류를 보면 이제 우리가 어, 동사무소에서 발급받은 주민등록 등본 한부, 그리고 기본관계증명서 일부, 가족관계증명서 일부, 혼인관계증명서 일부, 그리고 이제 동사무소에서 발급한 서류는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신청자와 가족 모두죠. 그리고 이제 또 자산 증빙 서류를 해야 됩니다. 자산. 자산 증빙 서류는 은행에서 신청자가 해야 되는데, 에, 은행 잔고 증명서. 그러니까 여기에도 보면은 오십 세 이상과 오십 세 이하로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오십 세 이상은 삼십오만 링깃, 삼십오만 링깃을 통장에 이렇게 잔고로 이렇게 에, 내가 그런 자산이 있다, 이렇게 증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삼 개월 동안, 최근 삼 개월 동안 어, 그런 어, 자산을 내가 가지고 있다, 이런 거를 증명하시는 그런 절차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십 세 미만인 경우는 오십만 링깃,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은 백오십만, 아, 일억 오천 정도 되겠죠. 일억 오천이 좀 안 된 돈입니다만은 그 돈이 삼 개월 동안 은행 잔고에 있어 가지고 내가 충분히 말레이시아에 가가지고 말레이시아 정부에 큰 어, 해를 끼치지 않고 살 수 있는 그런 자산이 있다, 이런 걸 증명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월 소득 증명을 해야 됩니다. 월 소득 증명을 해야 되는데 이제 거기에는 급여 소득자하고 사업자, 사업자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급여 소득 재직자는 재직증명서하고 급여 명세, 급여 슬립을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급여 슬립과 동시에, 에, 동시에 은행에 이렇게 입금 내역, 월급이 입금된 입금 내역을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통장 사본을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금액은 만 불 이상입니다. 만 불이니까 이백칠십만 원 이상이겠죠. 어, 그리고 이제 사업자에 관련된 사람입니다. 사-, 사업, 이제 사업자는 임대 사업자 등록증과 아, 임대 계약서, 임대 계약서, 이제 임대자 임대 계약서겠죠. 그런 거, 그런 서류. 임대 입금, 임대금 입금 은행, 어, 거래 내역서도, 어, 비-, 은행에서 영문으로 이렇게 발급을 받으셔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기타 다른, 어, 사업소득자, 사업소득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가 이제 본인이 사업을 이끌어가는 그런 경우라고 그러시면은 그 이하 준, 준하는, 그러니까 이제 자기 사업자 등록소, 등록증하고 수입 내역서 뭐 이런 내역 관계를 이렇게 통장 사본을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어, 이런 것들은, 어, 특별하게 이렇게 뭐 폼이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 자기 실정에 맞게 이렇게 실정에 맞는 그런, 어, 서류를 준비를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자기 실정에 맞는 그런 서류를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어, 범죄 경력, 범죄 경력 수사 해보서를 경찰서로부터 발급받아 가지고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경찰서로부터 내가 범죄, 범죄 관련 그런 기록을 발급받아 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 나머지는, 어, 말레이시아에 도, 도착하셔 가지고 엠투에이치 신청서 각각 일부, 가족 신청자와 가족자 전부가 이미그레이션에서 이렇게 작성하셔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되고, 아, 아이엠 십이 폼 방문 비자 각 삼 부를 이렇게, 에, 신청하셔가지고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건강검진, 건강검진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그런 그 증명서를 준비를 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이제 에, 은행 잔고, 은행 아, deposit 통장, 그런 통장 어카운트를 개설하셔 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insurance, 건강 보험, 보험 관련해 가지고 그런 어, insurance 관련된, 보험 관련된 그런 그 어, 증명도 해야 되고 그런 어, 증명서를 제출을 같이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준비를 하셔가지고 이민국에 신청을 하면은 약 한 달 정도 기다리시면은 엠엠투에이치 비자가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이민국에서 여권을 수령하셔가지고 이렇게 받으시면은 되겠습니다. 셀프 신청을 하셨을 경우에는 그렇게 이제 특별히 다른 뭐 경비가 많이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옛날에는 아, 건강보험 관련해 가지고 어, 그런 것들을 요구를 안 했는데 이제 최근 들어 가지고 그런 그 건강보험 보험을 들도록 이렇게 말레이시아 정부에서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들려고 그러면은 보통 인당 뭐 한 천오백, 천 링겟 정도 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타 아, 비자, 비자 관련된 어, 수수료, 뭐 아니면은 뭐 기타 한두 가지, 한두 가지 수수료가 더 있는데 뭐 한 일 년에 한 뭐 오십 링겟, 백 링겟 수준 뭐 그 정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수수료는 뭐 그렇게 많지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본인이 셀프 신청을 하면은 뭐 그 큰 비용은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본인이 이렇게 모든 걸 다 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에이전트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하시려면은 상당한 아, 비용, 그러니까 뭐 제 개인의 에, 경험에 의하면은 한 삼백만 원 정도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뭐 셀프로 이렇게 엠엠투에이치 비자 관련해 가지고 이렇게 신청하는 게 결코 어렵지 않다. 그래서 어, 한국에서 이렇게 교육 받으신 분들, 셨던 분들은 영어 교육을 어느 정도 다 받았고 그러, 그러기 때문에 뭐 이렇게 신청하시는데 별 어려움이 없다. 그리고 어, 말레이시아, 말레이시아 이민국 관련, 이민 관련해 가지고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은 Contact us에 보면은 어디로 서류를 보내야 되고, 또 이제 서류를 보내고 이민국하고 이렇게 컨택했을 때 이메일 어드레스, 전화번호 이런 것들이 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메일로 컨택해 가지고 뭐 미진한 사항이라든가 아니면은 진행 사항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기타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어, 이민국으로 이렇게 이메일로 이렇게 보내시면은 말레이시아 이민국에서 친절하게 이렇게 답변을 해줍니다. 그래서 거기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이제 말레이시아 시스템이 우리나라 정서랑 이렇게 좀 다른, 다른 부분이, 우리나라는 그 빨리빨리 문화가 이렇게 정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일 진행 속도가 빠릅니다. 그래서 빨리빨리 이렇게 추진을 해가지고 해주는데, 말레이시아는 그렇지는 않습니다. 문화 자체가 뭐 이렇게 천천히 예, 절차에 따라서 아니면은 그 국민성도 약간 있겠죠. 그런 거에 의해 가지고 천천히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이제 말레이시아하고 우리나라하고는 어, 교육받은 교육 그런 시스템이 틀리기 때문에 약간 국민성도 많이 틀립니다. 이렇게 어떻게 생각해 보면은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빨리빨리 문화에 이렇게 그 익숙한 사람이 이렇게 봤을 때는 굉장히 답답한 면이 있고, 이 양반들은, 이 양반들은, 어, 어, 그렇게 이렇게 보면은 절차에 의해서 이렇게, 에, 이렇게 하지, 고객의 입장에서 이렇게 내가 고객을 어떻게 하면은 고객이 만족할 수 있는가, 그런 차원에서 이렇게 생각하는 거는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런 점 이렇게 감안하셔 가지고 이렇게 진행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다시 한번 말하지만은, 어, 말레이시아 세컨 홈, 어, 그런 비자를 개인적으로 이렇게 셀프로 이렇게 신청해 가지고 이 진행하는데 그렇게 어려운 사항이 없다. 누구나 충분히 이렇게 진행할 수 있다. 단지 우리가 이제 에, 정보를 좀 몰라서 못할 따, 못했을 따름이지, 이렇게 많은 정보가 오픈되어 있고 이렇기 때문에 전혀 어려움이 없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모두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진행을 해가지고 말레이시아 세컨 홈 비자를 이렇게 많이들 받으셔가지고 말레이시아에서 행복한 나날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